투란도트 십일 화. 엘리시아가 아버지에게. 아버지, 저는 열심히 잘하고 있어요. 그런데 오늘부터 수업 시간에 쿠린님이 들어오셨어요. 과목이 다른 줄 알았는데 겹치는 것이 많다고 하시면서요. 쿠린님은 굉장해요. 열심히 하세요. 집중력도 뛰어나시고 물론 총명하시고 잘생기시고 자상하세요. 우리는 서로 지지 않으려고 열심히 경쟁하고 있어요. 쿠린님은 나보다 먼저 시작하셨으니 지고 싶지 않으시겠지요. 하지만 저도 마찬가지예요. 어린 여자라고 얕보이고 싶지 않아요. 저는 이제 밤에 자는 시간까지 줄여서 공부하고 있어요. 쿠린님께 모자란 아이로 보이고 싶지 않아요. 아버지. 엘리시아에게. 엘리시아. 쿠린님이랑 같이 공부를 하다니 정말 놀랍구나. 내가 열심히 잘한다는 건 알았지만 쿠린님과 같이 수업을 받다니. 그 정도인 줄은 몰랐구나. 너는 정말 못 말리는 애야. 쿠린님은 남자이고 선배인데 너한테 지고 싶으시겠니? 적당히 해라. 내가 쿠린님보다 앞서지 말라는 거다. 나서지 말고. 알겠니? 너는 쿠린님께 잘 보이고 싶은 것이 아니었니? 남자는 여자가 자기보다 잘난 것을 좋아하지 않아. 너는 그렇게 보이고 싶은 거냐? 하긴, 그것도 쿠린님이 너를 여자로 볼 때의 이야기이지만. 엄마가. 투란도트와 쿠린의 대화. 쿠린. 엘리시아와 함께 수업해 보니 어떻든. 해볼 만하니? 어머니. 엘리시아는 정말 대단해요. 그렇게 영특한 애는 처음 봐요. 이제 제가 지지 않으려고 기를 쓰고 공부하고 있다고요. 그래. 그 애는 고급 관리가 될 거야. 이 어미가 그렇게 해주겠다고 약속했어. 곧 할아버지께 보낼 거다. 그래요. 같이 하니까 서로 지지 않으려고 얼마나 열심히 하는데. 혼자 할 때보다 진도가 몇 배는 빨라요. 어머니. 진즉 같이 할 걸 그랬어요. 그 애가 황궁에 들어가면 섭섭할 것 같으니. 혼자 할 땐 몰랐는데 같이 하다가 가면 섭섭할 것 같긴 해요. 어머니. 우리는 서로 질문도 하고 대답도 하고 선생님께 도움을 요청하기도 하고. 하여튼 지금까지 공부가 이렇게 재미있었던 적이 없었는데. 요즘 너무 공부가 재미있고 즐거워요. 어머니. 그래. 그러면 더 데리고 있을까? 그래요. 어머니. 황궁에는 좀 천천히 보내고 되지 않나요? 할아버지는 인재라는 인재는 다 데리고 계시는데. 엘리시아 한 명 좀 늦게 간다고 뭐 달라질 게 있어요. 하긴.
아버지 황제보다도 내가 나중에 지방관이 되면 널 보좌해줄 뛰어난 관리가 필요하지? 어머니, 혹시 저를 보좌할 관리를 만드시는 거예요? 그렇게까지 생각은 못했다만. 너를 위해서 준비해야겠구나. 내가 혼자 객지에서 고생하지 않도록 제대로 일을 봐줄 보좌관이 있어야 해. 그게 남자든 여자든 할 것 없이. 그러시구나. 어머니, 엘리시아를 할아버지께 보내지 마세요. 저는 그 애가 무척 마음에 들어요. 우리는 서로 마음이 잘 맞아요. 대화도 잘 통하고 그 애는 훌륭한 보좌관이 될 거예요. 그리고 어머니, 저녁에 류를 타고 산책하는데 엘리시아를 데려가도 돼요. 왜? 엘리시아가 말을 탈 줄 아니? 아니요. 하지만 말을 타고 싶다고 했어요. 몽골 여자들이 부럽다고. 말 타는 것이 그렇게 멋져 보인다면서요. 그리고 어머니, 제 보좌관이 되려면 말도 타야 하잖아요. 그래야 저를 보좌하죠. 저를 따라다니려면 함께 말을 타야죠. 그렇구나. 황궁에서 아버지 폐하를 보좌하려면 말 탈 일은 없겠지만 내가 데리고 있으려면 말도 타야겠구나. 알았다. 저녁에 승마 수업을 하도록 해주마. 엘리시아를 위한 말이 있어야겠구나. 고마워요. 어머니. 약속했어요. 절대 할아버지께 보내지 마세요. 엘리시아는 제 보좌관이 되어야 해요. 오냐? 약속하마. 엘리시아가 아버지께. 아버지, 놀라지 마세요. 저 오늘부터 저녁에 승마 수업도 해요. 공부 복습 시간이 줄었지만 그래도 너무 좋아요. 저는 말을 타고 싶었거든요. 선생님께서 말도 잘 탄다고. 몽골 아가씨들만큼은 아니지만 잘 타는 편이라고 하셨어요. 감사하게도 공주님께서 제 전용 말까지 사주셨어요. 제 말은 암말인데 순한 말이에요. 이름은 쿠리님 말이 류라서 제가 링이라고 지었어요. 류와 링은 사이가 좋아요. 호호. 몇 번 낙마할 뻔했는데 무사히 버텼어요. 링이 절 도와줘요. 아버지? 아버지 혼자 말 타시는 게 좋았나요? 어머니랑 같이 타보시는 건 어때요? 좋아하실 거예요. 엘리시아가. 엘리시아 부모의 대화. 여보. 엘리시아가 말을 탄다는구려. 네. 정말이에요. 얘가 정말 팔자가 늘어졌네요. 소원 성취했네. 몽골 아가씨들 말 타는 것 부럽다고 난리 치더니만. 아니, 그 동네는 여자애들이 말을 타고 다닌단 말이요. 물론이죠. 말 타고 활 쏘고 사냥도 해요. 여보. 정말.
내 머리로는 이해가 안 되는군. 엘리시아가 그렇게 살겠단 말이지? 나는 좋아요. 우리 딸이 집 안에만 갇혀 있을 애가 아니니까. 하여튼 공주께서 엘리시아에게 링이라는 순한 안마를 사주셨다는구려. 감사하게도 쿠린님이랑 같이 승마를 하는 모양이야. 수업도 같이 받고. 정말이에요. 엘리시아가 정말 소원을 다 풀었네요. 좋겠다. 부럽다. 당신도 말이 그렇게 타고 싶었소. 야. 그게 아니라. 그 애가. 저기. 음. 아니다. 네네. 저도 타보고 싶네요. 당신이 가르쳐 주겠어요. 내가 어떻게. 난 못 가르쳐. 답답해서. 하지만 정 당신이 타고 싶다면 승마 선생을 붙여주지. 그런데 승마 선생은 남자인데 수업이 가능하나? 역시 내가 가르쳐야 하는 거야? 당연하죠. 외간 남자를 만날 수가 없는데. 남자라고는 당신밖에 없잖아요. 할 수 없지. 따라 나와요. 정말이에요. 여보. 고마워요. 엘리시아가 당신과 함께 말을 타보라고 했소. 여보. 이런. 딸 덕에 호강하는데요. 몽골 귀족 아가씨들과 다과회. 여러분. 오늘도 다과 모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곧 공주님께서 나오실 것입니다. 그런데 전에 사냥대회 때 쿠린님, 칼라프님이랑 잠깐 나오시고는 바로 사냥하러 가시는 바람에 제대로 얼굴도 못 봤어. 속상했어. 나도 마찬가지야. 실컷 예쁜 사냥복을 새로 맞춰 입고 왔었거든. 말도 마. 나는 아버지의 고려매까지 빌려왔었다고. 혹시라도 쿠린님과 대화거리가 될 것 같아서. 내 사냥개들도 사냥하는 데는 도움이 되었지만 쿠린님의 시선을 끌지는 못했지. 공주님이십니다. 쉿. 조용. 야. 아가씨들. 반가워요. 전에 사냥 모임 이후로 처음이군요. 그동안 잘 지냈어요. 네. 공주님. 그때 사냥대회 일 등은 아쉽게도 우리 쿠린이 잡은 사슴이 제일 큰 동물이었어요. 여러분은 그만 순위에 들지 못했지요. 네. 공주님. 쿠린님은 정말 대단하세요. 물론 쿠린 혼자 잡았는지는 모르겠지만 칼라프가 도와줬을 테니까. 너무 속상해하지 말아요. 다음엔 더 좋은 기회가 있겠지요.
그런데 오늘은 여러분, 이렇게 모인 김에 시를 써보는 건 어때요? 오늘의 주제는 저번 사냥대회에 관련해서 시, 시를 쓰는 것입니다. 자, 여봐라. 아가씨들에게 지필묵, 지필묵을 대령해라. 네. 공주님. 이런. 시라니? 시를 써본 적이 없는데. 나도 마찬가지야. 공주님은 시를 좋아하시나? 생각지도 못했어. 시를 쓰라니? 자. 부담 갖지 말고 쓰고 싶은 대로 자유롭게 쓰세요. 시가 아니라 사, 사를 쓰고 싶으면 사를 써도 좋아요. 어떤 종류의 글이라도 좋으니 마음 내키는 대로 쓰도록 해요. 투란도트와 쿠린과 엘리시아. 얘들아. 오늘 수업은 잘 마쳤니? 네. 어머니? 네. 공주님. 오늘 낮에 너희들이 열심히 공부하는 시간에 아가씨들과 문예 모임을 가졌었단다. 그랬군요. 여기 그 아가씨들이 쓴 시와 사들이 있는데 한번 보겠니? 여기서 장원을 뽑아보도록 해라. 골똘히 읽고 있는 쿠린과 엘리시아. 어머니? 딱히 마음에 드는 글이 없는데요. 이 아가씨들은 글을 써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아니, 읽어본 적도 없는 게 아닐까요? 나도 놀랐단다. 아가씨들. 사냥대회 때는 매우 씩씩하더니 글재주는 썩 좋지 못하더구나. 그래도 장원을 뽑아서 다음 모임에 상을 내려야 해. 우리 친선 모임의 주최자로서 할 일은 해야 하니까. 공주님. 저는 그래도 이 글이 가장 나은 것 같아요. 서툴긴 해도 마음이 잘 담겨 있어요. 어디 보자. 음. 넌 이 글이 가장 마음에 드니? 네. 사냥하러 왔다가 사냥감도 못 잡고 임도 제대로 못 배웠다는 심정이 솔직하게 표현되었네요. 물론 형식은 하나도 맞지 않지만 자유로운 문장이네요. 그래. 그럼 이 글을 장원으로 하고 다음 모임은 사생대회로 할까? 아가씨들 그림 솜씨를 보시게요. 그래. 엘리시아. 너는 너희 집에 있을 때 무슨 수업을 했니? 전 음악 수업, 무용 수업, 그리고 시와 글쓰기 수업. 그림도 그리고 자수도 놓고 요리도 배웠죠. 그래. 그런데 이곳에 와서는 전혀 하지 않았구나. 여기서는 다섯 개 국어, 역사, 철학, 법률, 행정 일을 배우고 있으니까요. 그것도 시간이 부족한데요. 쿠린님에게 따라가려고 열심히 하고 있어요.
쿠린은 아주 어릴 적부터 시작한 것이니까. 그리고 너 집에서 배웠던 것도 다 중요한 과목인데 그만두는 것은 좀 아깝지 않니? 한 번씩 노래도 부르고 그림도 그리고 시도 써보렴. 요즘은 승마까지 시작해서 제 몸이 열이라도 부족할 판인데 짬짬이 해보겠어요. 쿠린, 너는 시를 써본 적이 있니? 어머니, 시를 읽기만 했지 직접 쓰진 않았어요. 그림은 그려봤니? 아니요. 노래나 악기 연주는 듣기만 했지. 제가 해본 적이 없네요. 이런. 내가 아들을 잘못 가르쳤구나. 내일부터 문학, 음악, 미술 수업도 해야겠다. 엘리시아, 너도 같이 하렴. 문학, 음악, 미술은 엘리시아 내가 더 잘할 테니까 쿠린을 잘 도와주렴. 이런. 어머니, 엘리시아에게 배워야 해요. 선생님이 가르치시지. 엘리시아는 선배이고. 쿠린님. 그 대신 법, 행정, 역사, 철학, 언어는 쿠린님이 훨씬 잘하시잖아요. 제가 늘 배우고 있고 도와주셨으니까. 예술 과목은 제가 도와드릴게요. 그래. 쿠린. 부끄러운 것이 아니야? 넌 엘리시아를 도와줄 때 엘리시아가 부끄러워하든. 아니요. 엘리시아가 아버지께. 아버지, 어제 공주님께서 아가씨들과의 모임에서 글쓰기를 하셨었는데 그 글의 심사를 제게 맡기셨어요. 물론 쿠린님도 같이 했지요. 장원을 뽑으라고 해서 하나 골랐어요. 공주님께서는 저보고 시를 써본 적이 있냐고 물으시기에 집에 있을 때 시도 쓰고 노래도 악기도 그림도 자수도 요리도 했다고 했더니 오늘부터 문학, 음악, 미술 수업도 쿠린님과 같이 시작하라고 하셨어요. 배운 것이 아깝다고 하시면서요. 덕분에 저는 잠잘 시간이 더 줄어들게 되었어요. 하지만 매일, 매일이 너무 즐겁고 재미있어요. 역사, 철학, 법, 행정, 언어와 승마는 쿠린님이 절 도와주시고 음악, 미술, 시, 문학은 제가 도와드려요. 쿠린님과 저는 정말 대화가 잘 통하고 우리는 모든 수업에서 서로 지지 않으려고 열심히 하고 있답니다. 엘리시아가